네, 어, 이제 성령의 집, 예, 을 세우고, 어, 이제 로젠크로이츠가 이제 오픈된 장소에서는 할 수 없으니까, 어, 자신이 자라났던 이제 사원으로 가서 이제 그곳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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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작은, 예, 그 성령의 집의 시작을. 그래서 거기서부터, 어, 그 모여, 모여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과 비위들을 전수해주고, 어, 굉장히 좋은 일을 많이 했죠. 예, 봉사하는 일을 했기 때문에 어, 사람들을 무료로 병자들을 고쳐주고 치료해주고 어, 하는 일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음, 음. 그, 그, 그때는 온갖 그 막 이런 질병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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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특히 전염병 같은 것들이 한 번 돌면 진짜 빈민가 같은 데들은 진짜 다 싹 쓸어버리잖아요.
음, 음,
거의 살아남는 사람이 없는, 없을 정도로.
음,
이제 그런 와중에 로젠크로이츠 같은 이런 사람들은 거의 구세주였을 것 같아요.
음,
어, 병원도 못 가고 돈이 없어서 약도 못 사고 그런 빈민계층의 사람들한테는 진짜 거의 구세주 같은 역할을 했었을 것 같고요.
음, 음,
우리가 잠깐 그 이, 어, 방송 시작하기 전에 어 그럼 이 사람들은 뭐 먹고 살았지?
음, <laughs> 네.
막 이런 생- 얘기를 하기는 했었는데 정말 재워주고 먹여주고 진짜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좀 이따가 이제 나중에 어, 여기 이들이 지켰던 강령들이 있는데 그 첫 번째 강령이 무료로 치료해주는 일을 하되 다른 일을 하지 말라라는 강령이 첫 번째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무 일도 안 하고 사람들을 고쳐주고 치료해주는 일만 어, 평생 동안 했었던 거예요.
음, 음. 네, 네.
어,
그리고 무료로 해주고, 그리고 매년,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 그 파트를 나눠서 이렇게 여러 군데를 돌아다닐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자주 만날 수는 없지만, 일 년에 한 번 크리스티 집대성의 날?
음.
어, 음, 음,
네, 뭐 씨엔알이라고 뭐 일명 씨엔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확한 날짜는 뭐 전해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네, 그래서 그날은 꼭 모여서 어, 함께 집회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음. 네, 근데 저는 이게 되게 되게 그 인상 깊었는데 그 살아있는 동안, 그러니까 로젠크로이츠가 살아있는 동안 회원이 누가 이제 뭐 빠지고 빠, 그냥 빠지는 게 아니라 죽어야 빠진대요.
네, 음, 음,
아파서 못 움직이거나.
음,
근데 여덟 명을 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 자기가 죽기 전에 어, 비밀리에 이제 다른 사람을 하나를 난 빠지고 한 명만 넣는 거죠.
음, 음,
어, 그렇게 했었다고 해요.
음.
음.
그러게요. 제가 전생에 저렇게 <laughs> 명이었었으면 하는 예, 그런 어, 네.
우리 거기서 또 만났었나요? 음.
아, 근데 가만히 이런 어, 행보를 보면 마치 그 그 예수의 행적과 비슷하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어, 음,
어떻게 보면은 예수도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거의 무전취식을 했었잖아요.
음.
예수도 거의 거지처럼, 거지 왕조처럼 <laughs> 이렇게 무전취식하면서 가는 집에서 먹고 자고 얻어먹고 거기서 사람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고쳐주기도 하고, 예, 이런 것처럼, 예, 그런 활동들을 어, 했었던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 음. 음, 네.
네.
그리고 뭐 이제 뭐 잠깐 다른 얘기로 잠깐 넘어가면 기원전, 어 이거 엄청 오래됐네.
음,
기원전 천오백 년 정도. 그 뭐 몇 몇 년 전이에요?
음. 지금부터 한 삼천오백 년?
삼?
네.
그러면 솔로몬 대왕보다 더 전이잖아요.
솔로몬보다 더 전일까요?
솔- 솔로몬 대왕이 한 삼천 년 전이라고 그러지 않나요?
삼천오백 년 전이면 음, 음,
아, 비슷한가요?
파라오 어, 아, 조금 더 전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약간 전인 것 같은데 이집트 파라오 투트모세 삼 세가 있다고 해요. 그 사람은 그 지금 이제 얘기한 장미십자회와 유사한 원리와 방법에 따라서 그 이집트의 첫 번째 esoteric school을 세웠대요.
음,
에스, 어, esoteric은 비의 학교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어, 로젠크로이츠가 유럽 아, 아라비아에서 배워왔던 그런 이제 비의들을 가르치는 정식 학교인데 어, 대단해요.
음, 음,
파라오가 세웠던 학교라면 굉장히 공신력 있고 굉장한 학교였을 것 같아요.
음, 음,
그것도 삼천오백 년 전에.
음.
우리 저기도 있었을까요? <laughs> 음.
<laughs> 네.
자, 이제 나왔다. 네.
네, 그래서 장미십자에 육 대 규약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화면을 이제 띄워 주실 텐데, 여기 보면, 어, 첫 번째, 네, 환자를 치료할 때는 대가를 받지 않는다.
음,
예. 그리고 아까 여기 좀 나와 있진 않은데 그 외에 다른 일은 하지 못하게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가 참 어떻게 보면은 저는, 어, 두 번째를 딱 보면서, 어, 굉장히 이들이 그냥 대단하다라고 느꼈어요.
음,
뭐 어떤 특별한 옷을 입거나 좀 과시하고도 싶었을 텐데 그런 것이 아니라 본인들이 있는 지역의 풍습에 따라서 옷을 입고 전, 평범한 사람처럼 지내라는 거죠.
음.
네.
완전히 그 의식이 되게 높은 사람들, 성자들은 정말 동네 아저씨처럼 아줌마처럼 지낸다고 하잖아요.
음. 음. 네네.
어, 진짜 그랬었나 봐요.
음.
어,
그리고 아까 말한 씨엔알, 예, 그래서 매년 한 번씩, 어, 성령의 집에 모여서 집회를 한, 한, 모임을 갖는 거.
음, 음, 음,
그 다음에, 어, 네 번째는 죽기 전에 자신의 후계자를 찾아서, 어, 전수하는 것.
음,
예, 그리고, 어, 다섯 번째는 알씨, 알씨가 그 장미십자회의 그 표, 어, 그 상징이죠.
음,
심벌이죠.
그쵸.
예, 이것만 유일한 기호로 삼는다.
음,
그리고 여섯 번째가 앞으로 백 년간은, 어, 장미십자의 존재를 절대로 바깥으로 드러내지 않는다.
네, 이렇게 여섯 가지 어, 규칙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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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음,
장미십자회, 아직까지 장미십자회는 아니었죠. 그죠?
음, 네네네.
아, 어쨌든 장미십자회 회원의 여덟 명은 자신이 어, 어떻게 태어났고 어떻게 죽고 이런 거를 전혀 기록에 남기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음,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죠.
네.